교과서에 수록된 박완서의 카메라와 워커는 한국전쟁기 이념싸움으로 희생된 오빠 부부의 죽음을 대신해 고모인 나가 갓난아기 조카 훈이를 자신의 친자식보다 더한 사랑으로 길러낸 과정에서 겪은 이야기이다. 칠십 년대 급속한 개발주의 시대, 배고픔과 생존 공포의 현실에서 고모의 사랑 방식이 조카에게서 어그러지는 모습을 카메라라는 중산층의 안정을 상징하는 소재와 워커라는 육체 노동자의 상징으로 비유하며 묘사한다. 문과를 가면 훈이의 아버지처럼 빨갱이 사상에 물들어서 사람 대접 못 받는다며 이과로 가게끔 가스라이팅하는 나는 모든 것이 그저 훈이를 위한 사랑이라고 생각하지만 훈이는 점점 삐딱선을 타는 것 같다. 공대 출신이 제일 잘 팔린다더라. 넌 큰 기업체에 취직해서 착실하게 일해서 돈도 모으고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해서 재미도 보고 재산도 늘리고 그러고 살아야 돼. 나는 전쟁기에 오빠 부부를 잃고 아기 훈이에게 나오지도 않는 젖을 물릴 정도로 대체 엄마로서의 정체성과 사랑을 자각한다. 훈이가 어른이 되면 아내와 카메라를 메고 다닐 정도의 안정이 소망하는 전부였고, 고교생 훈이가 문과를 지망하자 이과로 바꾸도록 나가 선수친다. 이것은 단지 고모로서 건네는 조언 정도가 아니라 이십 대에 전쟁의 참혹함을 겪었던 자가 지니고 있는 생존 공포의 발화일 것이다. 나의 오빠는 명문대를 나오고도 얼마나 잘 살 것인가를 생각하기보다 근본적으로 돈이란 무엇인가를 질문하는 자였는데 전쟁기에 결국 공산주의자로 오해받아 죽임을 당했고 고아가 된 조카 훈이에게 미제 우유를 먹이기 위해 기꺼이 미군 부대의 하우스걸 알바를 했던 체험이 있다. 어쨌든 살고 볼 일이라는 생존주의는 각자의 트라우마를 거치며 몸에 각인된 것이었다. 혹시 꿰매라도 빠져 그런데 끼어들었다간 취직도 못하고 망치기 십상이라고 공갈을 쳤고, 대기업에 취직해서 안정된 생활을 누리고 색시를 얻어 카메라 메고 야외로 놀러나갈 만큼은 재미있게 살아야 한다고 설교를 했다. 훈이는 한 번도 말대꾸하는 법이 없었지만 거칠고 대담한 경멸하는 시선으로 나를 쏘아봤다. 조금 반항적이긴 해도 엄마 같은 나의 말을 따라주던 훈이가 이제 지긋지긋하다며 기성세대에 대한 거부감을 분출하기 시작했다. 마치 그들이 원하는 안정이란 것이 대체 무엇이냐며 그것이 정말 자신을 위한 길이냐고 되묻는 것처럼. 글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녀석이 꼭 이 땅에서 내 눈앞에서 잘 살아주었으면 하는 내 간절한 소망의 참뜻을 지랄같이 무책임한 전쟁이 만들어 놓은 고아인 저 녀석을 제가 잘되고 잘 사는 것으로, 다만 그것만으로 나는 내가 겪은 더럽고 잔인한 전쟁에 대해 통쾌한 복수를 할 수 있고 그때 받은 깊숙한 상처의 치유를 확인받을 수 있다는 걸 어떻게 저 녀석에게 알릴 수 있을 것인가? 졸업 후인데도 훈이가 취직하지 못해 걱정을 사게 되자 개발 독재의 작동 방식을 모르는 나는 지인의 소개를 통해 고속도로 개발 현장에 훈이를 임시직으로 밀어넣었다. 육 개월만 버티면 정규직으로 취업할 수 있을 거라는 말만 믿고 풀 죽은 훈이를 달랬다. 하지만 칠십 년대의 산업화 방식은 훈이에게 장밋빛 미래를 보장하지 않는다. 칠십 년대란 어떤 시대인가? 서슬퍼런 군부와 개발 독재기, 노동 착취를 담보로 한 성장, 어느 방직공이 근로기준법 준수를 부르짖으며 화염에 휩싸이던 시대가 아닌가. 고모가 믿었던 산업화는 각자가 노력한 만큼 쌓은 업적만큼 얻게 될 보상처럼 보였겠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다. 훈이는 단지 임시직이라는 이유로 정규직에 비해 훨씬 많은 시간을 더 낮은 임금으로 더 열악한 대우를 받으며 일해야 했다. 육 개월이면 채용된다는 말도 주위에 일 년이 훌쩍 넘은 임시직들을 보면 거짓일 가능성이 높았다. 대체 훈이는 무엇을 잘못했기에 이런 처지가 된 것일까? 굳이 잘못한 게 있다면 원치 않은 이과 입시를 강요받아 원치 않은 지방대학의 토목과를 낮은 성적으로 졸업하였다는 것이겠지만 임시직이 되었다고 해서 휴일도 거의 없이 야근까지 강요받는 짐승대우 같은 식사나 곰팡내 나는 숙소에서 근근히 살게 하는 이런 차별을 받아야 할 필요는 없는 것 아닌가. 노력의 성과가 뛰어난 사람들에게 더 많은 보상을 주는 것은 정당하지만 노력이 부족했다고 해서 마치 처벌하듯이 인권을 유린하는 것이 과연 공동체에 유리한가? 처벌 수준의 생존 공포를 제공하면서 노력 안 하면 이렇게 된다는 식의 예비 죄수 취급을 했던 결과 현대사의 수많은 노동자의 죽음이 잇따라 왔다. 훈이는 이런 냉혹한 현실을 처음 몸으로 체험하며 점차 생각을 정리해간다. 짐승 대우받듯 하는 훈이를 보고 경악한 나는 당장 데려가려 했지만 놀랍게도 훈이는 거절한다. 나는 다만 고모가 꾸미고 고모가 애써된 이 일의 파국을 통해서 고모와 할머니로부터 그리고 이 나라로부터 순조롭게 노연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을 뿐이야. 본인의 욕망은 제쳐두고 기성세대를 따르며 온실 속에 살아왔던 청년세대의 훈이는 이제 기성세대와 대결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 같다. 그 지랄 같은 전쟁이 지나가면서 사람들이 삶의 뿌리를 송두리째 뽑아 던져지는 걸 본 나이기에 지레 겁을 먹고 훈이를 이 땅에 뿌리 내리기 쉬운 가장 무난한 품종으로 키우는 데까지 신경을 써가며 키웠다. 그런데 그게 빗나가고 만 것을 나는 자인했다. 뭐가 잘못된 것일까? 그러나 후회는 아니었다. 훈이를 키우는 일을 지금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다면 이러이러하게 키우리라는 새로운 방도를 전혀 알고 있지 못하니 후회라기보다는 혼란이었다. 그제야 자신의 방식 어딘가에 오류가 있었음을 깨닫고 그럼에도 어디서부터 어떻게 잘못된 것인지 몰라 답답한 채로 버스에 몸을 싣는다.
박완서의 엄마의 말뚝 같은 소설에서도 반복되는 이 전쟁 소재는 개인의 자기 치유를 위한 것으로 그치지 않는다. 작가가 겪은 전쟁은 우리 민족 공동의 사건이기 때문이다. 사건은 사고와 다른 것이다. 사고가 일어나면 얼른 회복하면 되지만 사건이 발생하면 인간은 그 이전의 시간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된다. 문학은 대개 이러한 메울 수 없는 거대한 슬픔을 마주하며 상실의 사건에 대한 인물의 고군분투를 서술한다. 무엇이 오빠를 죽게 한 것일까? 무엇이 조카를 살게 할 것인가? 내가 어디서 어떻게 틀렸을까? 박완서는 작가의 말에서 시대를 증언하겠다는 마음으로 고통을 버틸 수 있었다고 했다. 내 식구의 죽음이 수치화로 퉁쳐지는 게 싫었고 사람 하나하나를 살아있게 하고 싶었다고 했다. 청년은 시대의 지표이고 기성세대의 징후다. 모든 청년의 지금 모습은 기성세대가 만든 세상의 결과와 같다. 청년 훈이는 기성세대의 신념이 자신에게 통하지 않는 것을 몸으로 확인하며 비로소 그 세계에서 탈출할 의지를 얻는다. 나의 방식이 잘못된 것이었다는 걸 훈이를 통해 겪으며 나도 함께 변화한다. 그렇다면 이후에 훈이의 파국은 새로운 길을 만들어냈을까? 나는 트라우마에서 벗어나 새로운 바람을 맞게 됐을까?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며 청년은 어른의 미래다.